우리 반드시 잘 될 겁니다. 자, 우리 말씀을 좀 볼게요. 사무엘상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자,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죽이기도 하고 또 살릴 수도 있고 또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어, 올리기도 하시고 또 칠 절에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누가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고 살릴 수도 있고 어, 가난하게도 하고 또 부하게도 하고 또 낮추기도 하고 높. 그럼 하나님은 자, 어떤 사람은 죽이고 어떤 사람은 살릴까요?
순종하는 사람,
자, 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부하, 부하게 하고 어떤 사람을 가난하게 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거예요. 자, 참, 참 좋은 게 삼 절. 심히 교만한 말을 하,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다. 여호와는 뭐다? 지식의 하나님. 지식의 하나님이란 말이 뭘까요? 다 안다고요. 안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뭘 달아봐요? 우리 행동을 봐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행동을 통해서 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뭐 하는가? 사랑하는가? 안 사랑. 그럼 하나님 사랑한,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하나님이 알면 하나님은 어떻게 할까요? 가난하게 할까요? 부하게 할까요? 예, 죽일까요? 살릴까요? 높일까요? 낮출까요? 네, 이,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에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부하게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런 걸 다 하실 수 있는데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가 믿는 거죠. 자, 그럼 좀 더 갈게요. 오늘은 우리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시간 되길 원해요. 음. 로마서 사 장이요. 아브라함의 믿음 우리 잘 알지만 아브라함의 믿음 좀 보자고요.
아브라함의 믿음. 로마서 사 장 자, 십칠 절. 자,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십칠 절 읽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 자, 그가 믿는 바에, 그가 누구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믿는 바 하나님은 어떤 분? 죽은 자를 살리시며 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보시며. 자, 아브라함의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고 또 없는 걸 있게 할 수 있는 분. 자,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 그러니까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이라고 믿으니까 누구를 바치는 거예요? 이삭을 바치죠. 너 없는 걸 뭐예요? 그러니까 아들을, 후손을 못 보는데도 어, 그 없는 것도 뭐하게 하시는 분, 있게, 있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걸 믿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팔 절에 아브라함은 뭐? 바랄 수 없는 적에 바랄. 자, 바랄 수 없어요. 뭐냐? 나이가 많아서. 나이가 많아서. 아내 뭐가 끊어졌어요? 경수가 끊어졌어. 바랄 수가 없어. 말도 안 되네. 그런데도 뭐예요? 믿어요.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뭐를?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돼. 그러니까 바랄 수 없는데도 아브라함이 믿을 수 있는 건 뭐가 있었으니까? 믿음. 믿음의 근거가 뭔데? 말씀이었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말씀했어요? 하늘의 뭐처럼? 별처럼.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하나님 뭐예요? 후손을 주겠다. 그러니까 그런 그, 그 현실과 말씀. 현실은 도저히 바랄 수 없는 상황, 상황이에요. 근데도 뭘, 뭘 붙잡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 말씀 붙잡고 갔어요. 자, 그리고 십구 절에 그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은과 사라의 태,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뭐하고도 알고도. 어, 모르고 믿는 거야. 알아요. 인간, 세상적으로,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뭐 할 수 없는 거예요. 할 수 없는 걸 알고도 뭐 했어요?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마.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후손을 주겠다고 하는 그거 뭐예요? 그 약속을 세월이 가도 현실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에도 의심하지 않아요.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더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뭐 했으니? 확신하였으니. 이게 뭐라고요? 그러니까요, 현실과 약속, 하나님의 약속, 현실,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아브라함은 뭘 잡는 거예요? 약속을 잡는 거예요. 현실은 어때요?
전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왜 그러? 자, 이게 뭐냐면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은 뭐 할 수 있다. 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다 할 수 있다. 이게 와야 돼요. 자, 요렇게 간 이유가 있어요. 이제 마태복음, 마태복음 팔 장으로 갈래. 이제 수요일마다, 아니 금요일마다 어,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역사를 우리가 좀 보면서 우리 믿음을 좀 그렇게 가고 싶은 거예요. 로마서, 아, 마태복음 팔 장. 자, 마태복음 팔 장. 이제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을 오늘 계속 금요 철야 때 붙잡고 갔으면 좋겠어요. 자, 로, 마태복음 팔 장 일 절 읽습니다. 일 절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자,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이 팔 장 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산에서는 이게 뭐냐면 로마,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이라 그래요. 산상수훈이라는 말이 뭔 말일까요? 산에서 외쳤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제 칠 장 끝나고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 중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 절하며 이르되 뭐라고 말한다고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할 수 있나요? 자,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은 뭐예요? 나병 환자의 믿음. 예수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뭐 한다? 다 할 수 있다. 자, 지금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이 뭐라고요? 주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이요? 죽은 자를 살리고 또 없는 거 있게 하는 분이에요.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믿음. 그러니까 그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아브라함. 자, 이제 나병 환자의 믿음은 뭐예요? 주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이제 제가 들은 바 그 말씀이 유익하지 못한 것은, 자, 이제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 말에 뭐로 결부시키지 않는다. 믿음으로. 자, 하나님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이 유익하지 못해. 뭘 들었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유익이 없는 거예요. 왜? 믿음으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가 그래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예수님은 전능하시고 능치 못함이 없고 불가능이 없으면, 그리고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그게 누, 누구께 적용이 돼야 돼요? 나에게, 우리 저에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교회에게 적용이 돼야 돼요. 자, 그럼 우리는 오늘 저녁에, 오늘 저녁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나, 그러니까 내가 믿는 예수님은 지금 어떤 분일까? 어, 어떤? 자, 그걸 우리도 갖고 싶다는 거죠. 우리가 나병 환자의 믿음을 우리가 갖고 싶다는 거예요. 나병 환자는 뭐예요? 예수님은 뭐 하시거든? 원하시기만 하면 뭐 할 수 있다? 자, 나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나, 문, 나병이 고, 나병이 무슨 병인 줄 아시죠? 예, 이거 고쳐요, 못 고쳐요? 못 고치는 병이에요. 불가능한 병이에요. 근데 이걸 뭐, 누구는? 예수님은 할 수 있다. 근데 사람들은 에이, 병원에서도 못 고치고 의사도 못 고치고 약도 안 나왔는데 어떻게 고쳐? 이렇게 해버리면 못 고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결부시켜야 돼. 중요한 건 우리 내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자, 그랬더니 삼 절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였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제가 어떻게 했어요? 자, 나병 환자가 그랬어요. 주님 뭐 하시면? 원하시면 나, 나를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래요? 어, 내가 원한다. 그리고, 그리고 네가 깨끗함을 받으라 그랬더니 바로 어떻게 했다고요? 즉시 났어요. 이 믿음 오늘 우리가 갖기를 축복합니다. 전 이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삶에, 삶을 통해서 우리 성도 각각 개인적으로 이 예수를 통해 우리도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그럼 자, 이제 나에게 적용하자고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아, 주님 원하시면 우리, 우리 성도님들 원하는 거 다 해결될 수 있어요? 네, 그럼 주, 주님 뭐라 그럴까요? 원한다. 자, 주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가난인가요? 축복인가요? 축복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질병인가요? 건강인가요? 건강이죠. 어? 그럼 우리가 주님 앞에 오늘 나병 환자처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우리 가정을 물질에서 자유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있죠. 있죠. 얼마든지 있죠. 자, 주님이 원하시면 병, 육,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 그거 고침받을 수 있죠. 있죠. 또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 성도님들 각각 개인의 모든 문제들 다 해결할 수 있죠. 우리 이 믿음 갖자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예수는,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이때 역사하신 분 지금도 역사할까요? 못할까요? 하죠. 그래서 우리, 우리 이렇게 말해야 돼요. 각자 우리가 나병 환자가 돼서 나병 입장, 나병 환자의 입장에 대해서 우리가 나병은 걸리지 않았지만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을 우리 똑같이 갖고 우리 사, 각각 형편과 상황에 따라 다른 주님 원하시면 내 우리 가정, 내 자녀, 우리 남편, 내 문제 다 뭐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선포하자고요. 그리고 절대로 의심하지 마세요. 의심하지. 자, 그랬더니 어, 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사실 이 병이 고쳐지려면 누구에게서 이제 확실한 그걸 증명을 받아야 되냐면 제사장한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는데, 자, 다른 건 없어요. 우리 누구의 믿음? 여기서 나병 환자. 자, 나병 환자의 믿음은 어떤 믿음? 예수님이 뭐 하기만 하면? 원하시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 아멘. 이 예수님 우리도 믿죠. 이 예수님 우리의 주님인 거 믿죠. 그래, 이렇게 얘기해요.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런, 이런 얘기 나와요. 예수님이 지난 가이사랴 빌립보 쫙 지나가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하죠. 사람들이 나 누구라 그러냐? 누구라 그래? 엘리야라고도 하고요, 예레미야라고도 하고요, 선지자 중에 한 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뭐로 본 거예요? 선지자 중에 한 분으로. 그 예수님이 그래요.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그러냐? 그때 누가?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자, 우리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누구로 믿으십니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뭐? 구원자. 그리고 누구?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과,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죠. 그래? 그러면 그 예수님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신다? 우리 안에 계신다. 지금도 예수님은 살아서 역사한다. 그럼 다시요, 나병 환자에게 일으켰던 이런 일들 지금도 일어날 수 있다. 믿으시죠? 그럼 우리 이 고백하자 말이에요. 예수님, 예수님이 원하시면 내 문제, 우리 가정 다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나 그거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우리 오늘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 되길 축복합니다. 다시요. 예수님을 누구라 그러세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나의 구원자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은 맹물을 뭐로? 포도주로 만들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릴 수도 있는 분입니다. 가난한 자를 부유케 할 수 있는 분도 분이 되는 걸 나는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나에게도 우리 교회에도 이런 능력이 있게 해 주옵소서. 나병 환자의 믿음, 여러분과 내 믿음 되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믿음, 그 다음 절 오 절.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는 누가 나와요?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자, 이제 가버나움에 들어가니까 누가 왔다고요? 백부장이 왔어요. 근데 백부장이 뭐 때문에 왔어요? 자기 집에 있는 하인, 무슨 병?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서 괴로워하는. 그러니까 참 이 백부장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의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이 이런데 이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어요. 그래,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래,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가서 고쳐주리라. 팔 절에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뭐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어요. 자, 백부장의 믿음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뭐하면 말씀. 지금 하인은 어디 있는데? 집에 있고 예수님과 공간적으로 지금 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그냥 오지 않고, 자, 아까 여기 나병 환자는 어떻게 고쳐졌어요? 주님 원하시면. 그런데 삼 절에 예수께서 뭐예요?
예수께서 손을 내어 그에게 뭐하며, 자, 지금 나병 환자에게는 예수님이 손을 뭐 했어요? 댔어. 그리고 깨끗함을 입었어요. 근데 지금 백부장의 믿음은, 백부장은 뭐예요? 손댈 거 없다는 거죠. 예수님은 지금 가자, 내가 가서 뭐하리라? 그렇죠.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한테 가겠다는 거예요? 하, 그 하인 중풍병자에게 가서 안수해서 기도해 주겠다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같이 전능하신 분이, 능치 못하는 분이 뭐, 뭘 그까지 수고롭게 거기까지 오십니까? 지금 이런 소리죠. 자, 우리 예수님은 직접 오지도 않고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자, 그럼 우리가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혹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친인척들이, 부모나 형제들이 미국에 있다고. 자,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 기도하면 거기서 역사할 수 있다, 없다? 예, 믿으셔야 돼요. 이게 중보기도의 역사거든. 중보. 지금 우리 자녀들 떨어져 있거든. 손주들 떨어져 있거든. 지방에 가 있거든. 상관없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거기서 역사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어디나 다 계시니까. 시편 백삼십구 편에 고백하잖아요. 땅끝에 가 있을 때도 하나님 거기 있고, 하늘에 가 있을 때도 하나님 거기 있고, 어디나 하나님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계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 자, 다시요. 나병 환자가 원하시면 할 수 있나 했더니 예수님이 손을 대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 받아. 그랬더니 즉시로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백부장의 믿음이에요. 자기 하인이 중풍병으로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냐? 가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더니 예수 백부장이 뭐라 그래요? 아니요, 오실 것까지 없습니다. 내 집에 오실 것, 오실 것은. 그리고 집에 내가 주님 감당하기도 힘드니 뭐만 해주십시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자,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우리, 우리가 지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디든 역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다만 말씀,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그랬어요. 그 구절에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자, 백부장은 로마 군인이에요. 백부장은 자기 밑에 몇 명이 있는 사람? 부하가 백 명 있는 사람. 그래서 자기 밑에 있는 부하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면 가. 그리고 백부장 자기 위에 있는 상사가 자기도 오라면 가고 해요. 자, 그러니 그러니 아니 예수님까지 전능하시는 분, 예수님 같은 분이 뭘 번거롭게 오실 필요 있습니까? 여기서 뭐만 해주십시오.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자, 이 백부장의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나병 환자의 뭐가? 믿음이 자기 병을 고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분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니까. 그분은 그런 분이니까. 그런 분.
자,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다 그랬어요. 자, 이스라엘의 초대 왕 누구? 사울왕. 세운 분이 하나님이죠. 근데 그 사울왕을 죽이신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라. 예, 목동을 왕으로 세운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예, 그런 거예요. 얼마든지 알 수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에게 놀랬어요. 뭐 때문에 놀랬을까요? 백부장의 믿음, 큰 믿음, 큰 믿음. 자, 십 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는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해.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이방인인 백부장의 믿음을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셨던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자, 저는 오늘 밤에 우리 나병 환자의 믿음, 어떤 믿음의 나병 환자는? 주님만 원하시면 뭐 할 수 있다? 깨끗함을 얻을 수 있다. 자, 백부장의 믿음은 뭐 하기만 하면? 그냥 말씀만 하면 오지 않아도 병을 고칠 수 있다. 십일 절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기. 자, 그 나라의 본자손들 누굴까요? 하나님 나라의 본자손, 유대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어, 믿지 않아가지고 어디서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가 어디요? 지옥이죠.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근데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이방인 백부장이 이렇게 믿어서 하나, 주님을 만나게 되고 하인의 병도 고치는 역사가 일어났었죠. 자, 십삼 절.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자, 가라, 내 뭐대로? 내 믿음대로. 자, 백부장은 어떤 믿음? 예수님이 말씀만 하면 나을 수 있다. 자, 우리, 우리 성도님들은 어, 이 믿음 갖기를 바라요. 자, 나병 환자의 믿음은 어떤 믿음? 주님 원하시면 다 해결할 수 있다. 아멘. 자, 주님은 원하실까요? 안 원하실까요? 원하죠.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해서, 우리를 복받기를 원해서, 우리를 건강하게 살기를 원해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지금 하는 게 뭐냐 하면 이런 문제들 해결해 주는 거예요. 병 걸린 자 고쳐주고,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켜주고, 먹을 거 없는 광야에서 이 빈들에서 이런 거 해결해 주고, 음? 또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삶 속에서 모든 일들을 함께하면서 해결해요. 이제 그 예수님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오시게 하셔서 우리도 똑같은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만 하셔도 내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다 했죠. 뭐처럼 내가 반드시 복주고 복주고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내가 반드시. 자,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구워질지언정 구지 않고 자손들이 잘 되는 축복 다 약속했죠. 우리 그래요. 하나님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그리고 예수님 그렇게 말해요. 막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고, 인자가 온 것은, 인자가 누구야? 예수님 온 것은 뭐? 양으로 생명을 주고 더 풍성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요. 우리 주님 이 말씀 다 줬으니 우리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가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 말씀한 대로 내 인생에 우리 가정에 동일하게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머리 대고 꼬리 대지 않을 걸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걸 믿습니다. 천대까지 복받는 가문이 이루어질 걸 믿습니다. 나는 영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아멘. 나는 정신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나는 육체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나는 경제적으로 성장할 것이다. 그냥 하세요. 왜? 하나님 약속한 걸 다 그대로 이런 말씀 드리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우리 삶 속에 예수님에게 적용시켜서 우리 이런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금요일은 기도 많이 하자고요. 네. 나병 환자, 주님은 원하시기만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 말씀만 하셔도 기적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두 분의, 두 사람의 믿음이 우리 서평택중앙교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셔서 우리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그렇게 말해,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지금도 살아계시죠?
지금도 역사하시죠? 그럼 오늘 밤에도 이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나병 환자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기를 원하고 백부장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과거의 예수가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밤에도 나병 환자에게 나타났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에도 백부장의 믿음의 기적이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기도할 때 어느 곳에 있든 그곳에서 동일하게 역사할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백부장은 말씀만 해도 병을 고친다고 믿었기에 그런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도 이 믿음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 믿음 갖습니다. 주님 믿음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이 믿음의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하시고 문둥병자가 깨끗하게 하시고 소경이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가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한 것처럼 오늘 이 말씀을 믿고 나아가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간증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